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내 유일 모바일 게임 토크쇼 머선 아니죠. 모신 일일구 첫방 시작합니다.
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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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그러니까 아까부터 옆에서 저하고 똑같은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저게 엔씨소프트에 맞먹는 그런 가금이에요. 리니지를 하던 닌저씨들이 오딘으로 갈아타면서.
어, 지브리 감성이라는 표현이 정확하고요.
사실은 지브리에선 절대로 이걸 애니메이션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원작이 있는 아이피가, 아이피를 이용해서 게임을 어떻게든 만들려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방송을 하다 보면 오빠, 오빠, 닝구 오빠 이런 소리가 안 듣던 소리가 이 게임을 하고 난 후부터
이렇게 입을 수 있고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막 이렇게 꾸며져요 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까보면
그렇죠, 그렇죠.
람, 램 코스프레 할 거예요, 여러분.
신작 게임 전문 아닙니까?
아,
어?
닝, 닝구미, 닝.
메이드복 입는 거예요?
메이드복, 레, 메이드복 입을 수 있습니다.
메이, 메이.